안녕하세요. 놀러와요 코인의 숲 코숲입니다. 자, 오늘은 급하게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새벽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코인워크에 대한 영상인데요. 디스코드가 오픈하자마자 10,000명이 넘는 인파가 몰려들면서 거의 뭐 서버가 렉이 걸려서 뭘 할 수가 없더라고요. 네, 너무 렉이 심해서 뭐 책구리고 소통이고 뭐 안 되고 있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께 더 늦지 않게 소식을 전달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한번 홈페이지 같이 보시죠. 걷기만 해도 코인을 받는 블록체인 기반의 리워드 앱입니다. 보시면 오히려 이건 근데 사실 스웩 코인에 가깝죠. 이거는 스테픈보다는 걷기만 해도 코인을 받는다는 거는 스웩 코인에 가까워 보입니다. 예. 각각의 신발마다 레벨, 등급이 구분되며 퍼포먼스, 내구도, 착용감, 행운 점수 보면은 아주 스테픈과 아주 유사합니다. 네, 스테픈 짭 답네요. 역시. 모든 신발은 유일한 디자인으로 이 세상에 단 한 켤레만 존재합니다. 네, NFT의 특성을 잘 살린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디자인이 잘 뽑혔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네, 디자인이 너무 잘 나와서 왜 그런가 했더니 파트너사 보면 아시겠지만 네이버 크림이랑 예, 그 콜라보를 했더라고요. 네, 크림에 대해서도 이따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보면 이건 키로수랑 글쎄요, 인터페이스가 아직 제가 해보진 않아서 모르겠는데 스테픈이랑은 차이점이 없어 보이네요. 이렇게 보니까 속도 나오고 운동 시간 나오고 거리 나오고 획득 코인 나오고 스테픈 포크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Move to earn. 설치만 해도 걸을수록 코인이 쌓이는 워크 모드. 이거는 NFT 신발을 구매하지 않은 유저들을 위한 거일 수도 있겠네요. 워크 모드가 따로 있다. 그리고 다음이 챌린지 시스템. 이게 아직 스테픈에서도 이게 구현을 된 건 아닌데 마라톤 모드가 나온다고 했었거든요. 그게 비슷한 느낌이 아닐까 라고 보여집니다. Real world reward, 코인으로 raffle을 응모하고 버프부터 실제 한정판 신발까지. 이런 나이키에서 나이키 신발이 옛날에 구하기 힘들 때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네이버 크림, 네이버에서 만든 크림이라는 회사를 통해서 지금도 많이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사실상 이제 옛날에 희귀했던 그런 신발들도 크림이라는 회사가 나오면서 그런 것들이 많이 희소성이 이제 근데 유지가 되고 또 정품 인증까지도 되면서 이제 또 이 회사 자체의 가치나 이미지가 너무 좋아졌거든요, 요즘. 근데 그게 네이버 거라고 하더라고요, 크림이. 그러니까 이제 또 네이버는 NFT에 관심이 있고 그러면 자회사까지 이용하는 거죠.
국내에서 신발하면 크림이거든요. 네. 정말 그 정도로 크림이 가지는 힘이 강한데 그 스니커즈와 이제 P2E가 만났다라고 하는 거는 좀 유의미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로드맵 한번 보겠습니다. 투자 유치, 백서 발표 조만간 있을 예정이고, 자체 NFT marketplace를 개발한다. tokenomics 설계 및 완성한다. 홈페이지 오픈, 트위터, 디스코드 오픈, 이건 다 가능하고, closed beta가 다음 달부터 시행된다고 합니다. 네, 1000명 한정이고요. minting하고 토큰 presale도 시작한다고 하네요. 보시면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상황이니까 트위터 150명, 디스코드 400명, 디스코드는 300명은 추첨으로 하고 100명은 hand pick으로 합니다. 그리고 기타 선정 방식으로 450명, 그래서 1000명을 채우겠단 말이네요. 8, 이 1000명 안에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디스코드는 만들어진 지 몇 시간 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체크를 하시고 안에서 이어지는 다양한 컨테스트 참여하셔서 whitelist 꼭 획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네이버 느낌이 나도록, 네, 괜찮네요. 이게 좀 메타버스 느낌이 나는데 적당히 퀄리티 있고 동물의 숲 느낌까지 나면서 잘 만든 프로필인 것 같습니다. 파트너사 보시죠. 네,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던 네이버, 잽, 크림 이런 것들이 있고 앞으로 추후에 밝혀진다고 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다른 신발 실제로 이제 이게 공룡급, 그런 신발 회사들과 콜라보를 하게 되면 아식스 스테픈 콜라보처럼 엄청난 시너지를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시작부터 과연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이게 또 크림이면 얘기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기대가 많이 되는 부분입니다. 네. 추가로 알게 되는 정보 있으면 빠르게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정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놀러와요 코인의 숲 코숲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